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오늘 새벽에 있었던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경기 종료 일 분을 남겨둔 상황에서 정말 극적으로 승부를 뒤집으면서 팔 강 진출에 성공했고, 이번 대회 최악의 부진에 빠졌었던 조규성 선수는 마침내 자신에 대한 모든 비난을 씻어내는 극적인 골을 넣으면서 영웅으로 등극했는데, 조규성 선수는 득점을 터뜨렸음에도 불구하고 기쁘기보다는 자신이 좀 더 잘해야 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십육 강전에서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상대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상대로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힘든 경기를 펼쳤고, 심지어 후반 시작과 동시에 실점을 하면서 리드를 뺏기는 굉장한 위기 상황에 빠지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대표팀은 조규성 선수가 경기 종료 일 분을 남겨놓고 극적인 극장 동점골을 뽑아내면서 연장전과 승부차기에 돌입, 승부차기에서는 조현우 선수가 피케이 두 개를 세이브하는 정말 미친 선방을 보여주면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그야말로 극적인 승부를 펼친 끝에 이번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십육 강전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면서 팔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조규성 선수의 동점골이 터진 시점 자체가 경기 종료 일 분을 남긴 구십구 분 시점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표팀의 오늘 경기 승리는 사실상 조규성 선수의 득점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고, 승부차기에서 조현우 선수의 선방 역시 조규성 선수가 골을 넣지 못했다면 나오지 않았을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조규성 선수는 그동안에 아시안컵 경기에서 정말 극도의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이었고, 오늘 경기에서도 연장전 때 골키퍼도 없는 골문에 슈팅이 아닌 패스를 하는 다소 아쉬운 장면도 있었지만 결국 공격수는 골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규성 선수의 오늘 경기에서의 활약은 그 누구도 비난할 수 없습니다. 조규성 선수는 그동안 정말 많은 악플과 비난들을 받으면서 많은 팬들에게 질타를 받았었고, 이번 경기 득점을 통해 다시 자신에 대한 여론을 어느 정도 뒤집는 데 성공했는데, 조규성 선수는 득점을 터뜨렸음에도 불구하고 기쁘기보다는 자신이 좀 더 잘해야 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인터뷰를 남겼습니다. 동점골 순간에 솔직히 좋기보다는 그냥 여태까지 아쉬움이 더 컸던 것 같다. 그래서 막 엄청 좋아하지는 못했던 것 같고 그냥 이제 한 골이 들어갔네 약간 이런 생각이었다. 쓰리백, 파이브백으로 이렇게 나갔는데 우리가 훈련, 우리가 훈련 때 너무 좋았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나는 벤치에서 잘 준비하면 되겠다. 어떤 상황에서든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고 또 준비하고 있었다. 후반전에 들어가서 기회가 진짜 많았는데 골키퍼가 그걸 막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랐다. 몸이 너무 좋더라. 그래도 두드리다 보면 들어가는 법이다. 승부차기 때 긴장은 하나도 안 됐었다. 제일 아쉬웠던 장면은 연장 후반에 득점 찬스에서 양보한 때인 것 같다. 팬들도 궁금할 텐데 슈팅을 하기에는 터치가 좀 짧았다고 생각했다. 옆에 있는 홍현석이 더 완벽하다고 생각을 해서 줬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냥 슈팅을 할걸 좀 이렇게 후회된다. 형들도 다 왜 안 때렸냐고 자신있게 때리라고 격려도 많이 해줬다. 가장 많이 아쉽다. 손흥민이 슈팅 대신 패스를 원했던 상황도 있었던 것 같은데 경기 끝나고 나눈 대화는 아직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다. 못 넣었으니까 죄송하다고 할 거다. 넣었으면 잘한 건데 못 넣었으면 죄송하다고 해야 될 것 같다. 다음 경기에 대해서는 회복이 첫 번째라고 생각한다. 회복을 잘 해야 한다.
호주의 센터백들은 키가 엄청 크더라. 열심히 한번 부딪혀보겠다. 이 경기장에서 세 골을 넣었는데 아까 처음 도착했을 때 많이 본 경기장이다 해서 희찬이 형한테 물어보니까 가나전 때라고 하더라. 그래서 혼자 웃었다. 원래는 모르고 들어갔다. 듣자마자 와 됐다라고 생각이 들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강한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 싸우기가 진짜 쉽지 않다. 근데 그때 한 골 넣었었는데 이번에도 머리로 한 골 넣었다. 인범이 형이 우스갯소리로 머리로만 축구하라고 하더라. 나도 인정하는 부분이다. 사우디아라비아 팬들과 우리나라 팬들의 신경전이 있었는지 몰랐다. 오늘 분위기가 사우디 홈인 줄 알았다. 팬들의 응원 소리가 들렸다. 골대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더라. 외국에 있으면 한국말은 또 잘 들린다. 라면서 조규성 선수가 이번 경기 득점에 대해 기뻐하기보다는 이제 한 골 들어갔다면서 크게 만족하지 않은 반응을 보였고, 승부차기를 찰 때도 딱히 긴장되지 않았다면서 역시나 대범한 마인드를 드러냈습니다. 사실 조규성 선수가 처했던 상황을 생각하면 누구나 주눅 들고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조규성 선수는 팬들의 비난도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을 정도로 엄청난 강철 멘탈을 드러냈는데, 확실히 최고의 무대에서 뛰는 선수에게 이 정도 자신감과 자존감은 필수적인 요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조규성 선수는 이제는 어느 정도 비난 여론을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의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서 팬들이 다시 자신에게 환호하게끔 만들어주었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아시안컵 경기에서의 득점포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